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는 하루하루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일어서야 합니다. 또한 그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움직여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항상 동행하십니다. 이 시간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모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구원의 감격을 살게 하심을 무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감당하기에 너무나 세찬 세상 풍파가 주는 어려움을 견뎌낼 힘이 모자람을 체험받고 오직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싶은 마음으로 저희 온 가족이 예배를 드립니다. 말씀을 통하여 십자가의 도를 깨닫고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구원의 새로운 감화와 감동이 온골찬 신앙의 힘으로 축적되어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닥쳐온 고난과 함께 주님께서 십자가 험한 길을 가신 고통의 길을 외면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하늘 능력이 배가 되는 감동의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56장 머리에 가시관 붉은 피 흐르는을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6장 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오늘은 30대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초대교회 제도에 관한 것입니다. 교회 역사에서 처음으로 집사가 등장하게 됩니다. 집사의 조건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칭찬 듣는 사람입니다. 나머지는 수식어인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교회 안팎에서 칭찬 듣는 사람입니다. 이 말은 신앙의 성숙을 의미합니다. 당시 초대교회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하여 불같이 뜨거운 20대 신앙, 즉 양육받던 입장에서 양육하는 입장으로 변화가 일어난 모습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시간이 흐르면서 교회 제도의 발전을 통한 신앙의 성숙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이러한 상태를 30대 신앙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30대의 특징은 한마디로 내실을 다지는 시기입니다. 20대 이상이 어느 정도 정리되어 가면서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게 되고 좌충우돌하는 20대의 모습에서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더 이상 방황을 거부하고 편안한 안식처를 찾으려 합니다. 그러면서 사회적으로 또 직장에서도 중간자적인 위치를 확보하는 시기입니다. 샌드위치라는 말이 더 적당하겠군요.
이렇듯 30대 시기는 아래와 위를 동시에 만족시켜야 하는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성숙되어 가는 시기입니다. 30대 신앙의 특징도 비슷합니다. 성령 체험을 통해서 신앙의 맛을 알았습니다. 신앙의 맛이란 단순히 영적인 체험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신앙인의 삶을 찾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이 연약한 사람에게는 존경을, 좀 더 성숙한 사람에게는 사랑을 받는 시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도 변화된 모습 때문에 감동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안정된 모습 때문에 편안함을 줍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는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에게 일방적으로 양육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그들은 신앙이 자랐고 교회 안팎에서 많은 사람에게 칭찬을 들으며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들의 임무는 첫째로 사도들의 목회를 돕는 것이었고, 둘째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스데반과 빌립 등 많은 집사들이 이 일에 헌신하였습니다. 사도들 못지않은 영향력을 끼치며 초대교회를 섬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후에 이들은 계속적으로 신앙이 자라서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물론 이들 중에는 니골라 같은 이단도 생겨났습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생에 살아가는 과정 속에 청년의 시기를 지나고 이제 중년의 시기에 성숙한 자리에 다다르는 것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믿음에도 이제 은혜를 받고 활발하게 배우고 그리고 꿈꾸고 자기의 지식을 저장하는 시기를 지나서 이제는 성숙해가는 단계로 책임을 다하는, 배우기도 하며 이제 가르치기도 하며 복음을 받아 기쁘기도 하며 복음을 전하는 그 단계에 이르게 되는 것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인생의 육체가 성장하는 것과 같은 성장을 할 때에 바른 성장을 하게 하시고 그 시기마다 갖고 있는 특징을 잘 개발하게 하시고 발전시키게 하셔서 나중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 성화되어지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달아 성숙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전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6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복음의 완성을 보이셨습니다. 사람들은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돌이 벌써 굴려졌으니 그 돌이 심히 크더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도 그렇게 하늘에서 보낸 천사가 대신 져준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부활의 복음입니다. 복음을 믿는 우리는 부활의 증인입니다. 죄사함 받은 증거와 함께 부활의 증인처럼 살아갑시다. 아멘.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